일 년을 기다린 나의 국토종주 동작역에서 출발해 반포로 향해 탄천 지나 잠실까지 페달을 밟아 광나루 인증센터 찾아 헤매이다가 암사대교 지나가다 부서진 표지판 구리에서 뚝섬으로 다시 돌아와 인증센터 찾아 또 헤매이는 나 이게 바로 진정한 모험의 맛. Go go 한강을 따라 라이드 라이드 자전거 타고 스텝 스텝 도장을 찍어 국토종주의 꿈을 이루자. Go go 한강을 따라 라이드 라이드 페달을 밟아 이 여정이 시작됐어. 직진 본능 나를 이끌어. 우리는 직진 본능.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드디어 자전거 시즌 쓰리 시작합니다.
어, 상태가 제일 좋아.
안녕하세요.
백이십 킬로미터 딱 하면서.
에이아이 영맨입니다.
이번 시즌 쓰리의 주제는 국토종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에이아이 영순입니다.
어, 국토종주의 첫 스타트는 어, 한강 자전거 서울 구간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광나루, 어, 뚝섬, 여의도 인증센터를 어, 가보겠습니다.
위로 간다니까. 어.
올해가 자전거 십일 년 차인데 이제서야 국토종주를 하게 되었습니다. 다들 아직 직장을 다니는 관계로 주말을 이용한 어, 국토종주이니 여러분들도 편하게 도전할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국토종주는 총 삼십 편의 테마로 진행되고 각 일, 이 부씩 육십 회로 편성될 예정입니다. 앞으로 기대됩니다.
최근에 자전거 길을 정비하면서 차도와 자전거 길이 바뀐 구간이 있어 주의를 요합니다. 오늘은 동풍이 많이 불어 맞바람으로 달리고 있습니다.
바람소리가 장난이 아니네요.
아, 한강 수상에 편의점과 카페가 계속 생기고 있습니다. 어, 잠시 쉬어가겠습니다.
한강 물 위에 있는 편의점들이 이제는 꽤 됩니다. 저녁에는 멋진 노을도 볼 수 있겠는데요. 사이좋게 초콜릿 두 개씩 나누어 먹고 다시 출발합니다.
성수대교를 지나갑니다. 상당히 복잡하게 보입니다. 어, 깔끔하게 어, 탁 트인 한강을 볼 수 있는 지점입니다. 한 주의 스트레스도 확 날려버릴 수 있습니다.
와, 때맞춰 전철이 들어오는군요. 타이밍이 절묘합니다.
어, 탄천 합수부가 어, 공사 중이라서 많은 라이더들이 방황하고 있습니다. 어, 길도 많이 바뀌었습니다.
잠실 방향으로 건너갈 수는 있는 건가요?
건너갈 수가 없네?
다 건너갈 수 있게 해놓고 공사를 합니다. 길은 다 있습니다.
저쪽으로 건너가야 되네.
잠실에 웬 깃발 단체가 있나 했더니 아디다스 러너스라고 아디다스 글로벌 커뮤니티입니다. 상당히 많은 인원들이 달리고 있습니다.
이제 첫 번째 인증센터인 광나루 인증센터가 다 와갑니다. 천호대교 지나면 바로 광나루입니다.
광나루 인증센터를 찾지 못하고 한참을 헤매이다가 바로 옆에 있는 인증센터를 보지 못하고 지나칩니다.
어, 인증센터는 못 찾고 드론 공원만 찾았습니다. 자주 지나갔던 곳이지만 막상 자전거 인증센터를 찾으려니 어렵습니다. 드론을 날려보려고 했지만 예약제라서 드론도 못 날리고 철수를 합니다.
오늘 쉽지 않습니다.
어, 사전에 뭐 이렇게 해야 되나 봐. 여긴데?
이제서야 발견한 광나루 자전거 인증센터.
어, 여기 있었네.
우리는 직진 본능
야, 축하드려요.
드디어 첫 번째 인증도장을 찍어봅니다. 인증센터 찾다가 시간을 다 보냈네요.
어, 광나루. 야, 총, 경대 이리 와.
수첩을 안 가지고 온 안장맨을 위해 어, 인증사진도 준비합니다. 도장이 없어도 어, 나중에 인증사진으로 대체해준다고 합니다.
자, 이제 우리는 광나루. 너 안경 벗어. 위로. 그래, 맞아. 너, 넌 좀 몸이잖아. 너만 인정한다. 하나, 둘, 셋. 와, 저거 뭐야? 야, 이거 뭐야, 이거? 봤어? 내려, 내려!
이 여정은 계속될 거야. 매주 달리며 도장을 찍을 거야.
내려!
국토종주의 꿈을 향해
아니, 이게 무슨 일인가요?
어떻게?
바람이 많이 분다고 했는데 바람 때문에 교통 표지판이 쓰러진 건가요?
알아, 알아. 봤어. 야, 위로 건너가.
어, 트럭이나 큰 차가 어, 표지판을 쳐서 자전거 길에 예, 넘어진 것 같습니다.
아, 하지마, 하지마. 너 못해. 이걸 어떻게 네가 치워. 이거 하다가 이거 빠지거나 이렇게 하면 네가 다치는 건데.
지나가다가 이렇게 되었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아니, 넘어졌으니까 이쪽으로 좀 치워주면 좋지 않겠어? 그걸 못한다고. 이게 무거워서. 다 쇳덩어리야.
어, 우리의 의인 백도맨은 어, 지나다니는 사람들을 위해 쓰러진 표지판을 치우기로 했고, 직진맨은 무거운 걸 치우다가 다칠까봐 걱정이 많습니다.
야, 야, 하지마, 하지마.
다행히 지나가던 두 분이 같이 옮기기로 했고 다 같이 치우기로 했네요. 백도맨에게 서울시에서 상을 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어, 제가 대신 드리겠습니다. 처음 지나가는 암사대교인데 이런 일도 겪어봅니다.
좋은 일도 하고 경치도 좋고 수고하셨습니다.
아, 항상 몸을 사리는 직진맨은 백도맨의 살신성인 정신을 본받아야 합니다.
암사대교를 건너니 바로 구리시에 도착했네요. 다시 뚝섬인증센터로 고고.
오늘은 롯데타워를 벗어날 수가 없는가 봅니다. 계속 롯데타워만 보이네요.
올림픽대교도 같이 계속 보이고요. 무한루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하하.
이 무한루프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은 오직 속도뿐일까요? 오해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내리막이라 절대 과속은 아닙니다.
그래도 제 손바닥 밖으로 절대 못 벗어납니다. 어느새 뚝섬역으로 오셨네요.
여기 삼만 원.
인증센터는 어디 있나요?
그러게요. 오늘은 달리는 것보다 어, 인증센터 찾는데 시간을 다 보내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 인증센터를 눈여겨볼 걸 그랬습니다.
우리는 직진 본능.
아, 저기 있다. 저 마크 있네. 자전거 마크.
물어 물어 인증센터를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화장실이 폐쇄가 됐어.
와, 보니 그냥 자전거 길 끝까지 왔으면 쉽게 찾을 수 있었는데 뚝섬역 안으로 들어온 게 잘못이었네요.
쉽게 갈 수 있는 길을 타서 고생하셨네요.
끄트머리에 있어, 끄트머리에.
자, 두 번째 인증센터 뚝섬 도장 꽝 찍어줍니다.
직진 본능 나를 이끌어. 봄이 오면 초기화되지만 이 여정은 계속될 거야. 매주 달리며 도장을 찍을 거야. 국토종주의 꿈을 향해.
아, 사천 원어치 주세요.
만 사천 원이요.
네. 사천 원 주고, 이, 이거 이천 원어치 주시고요.
이거 두 개 다, 어, 그래, 네
어, 이천 원 주고.
직진 본능의 다음 여행지 이어보기를 누르세요.